하나님께서 지금 엄하게 금하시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처럼 이렇게 무서운 엄한 경고를 주십니다. 이렇게 무섭고 엄한 경고를 주시는 것은 이 계시의 문제, 하나님의 뜻을 아는 이 문제가 이스라엘의 존재 자체를 흔들 수도 있는 매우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도 이 말씀, 이 경고는 동일한 의미를 가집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 여기에서 바른 신앙과 바른 교회가 세워지는지 아니면 교회와 신앙이 무너지는지 거기에서 결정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선지자와 꿈꾸는 자에 대하여서 매우 엄하게 경고하십니다. 이 선지자와 꿈은 하나님의 계시가 이 기록된 성경으로 우리 손에 완전히 주어지기 전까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알리기 위하여 사용하신 계시의 도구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으니 이 외에 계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없습니다. 공적 계시는 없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개개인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는 일, 그것까지 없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할 때 감동을 주신, 우리에게 교훈을 주신 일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과 동등한 수준으로, 성경과 같은 기준으로 공적으로 교회에서 선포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계시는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꿈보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꿈보다 더 분명하고 더 확실하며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계시가 바로 이 성경입니다. 꿈보다, 여러분, 해몽이 아니라 꿈보다 성경을 믿으십시오. 다른 사람의 어떤 말보다 성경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선지자와 꿈은 하나님의 계시가 이 기록된 성경으로 우리의 손에 주어지기 전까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알리기 위하여 사용하신 계시의 도구입니다. 구약 시대의 때는 많이 사용되었고 신약 시대에는 이 꿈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는 것이 여러분 신약 성경에 보면 현저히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정도밖에는 나타나진 않지요. 그래서 여러분, 이 선지자와 꿈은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기 위하여 사용하신 하나님의 계시의 도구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선지자들은 꿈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고 이를 사람들에게 전하였습니다. 또 이러한 과정 중에 많은 기적이 또 일어났습니다. 구약시대 때 일어났던 이 많은 기적들은 기적 그 자체가 어떤 의미나 목적을 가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선지자가 기적을 행할 때에 그 기적을 통하여서 선지자와 이 선지자의 메시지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이렇게 증명할 수 있는 도구가 된 것이죠. 이런 겁니다. 선지자가 회개하라 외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게 하나님의 말인지 네 말인지 어떻게 알아? 그러면은 선지자가 갑자기 기도하니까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거죠. 이건 뭐죠? 비가 목적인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의 뜻임을 증명하기 위한 도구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계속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결코 이스라엘이 받아들여서는 안 되며 심지어 다 죽이고 멸해야 하는 선지자와 꿈꾸는 자가 있다라고 경고하십니다. 바로 거짓 계시를 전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메시지, 다른 말씀, 다른 뜻을 전하는 자들은 이스라엘 안에서 끊어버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안에서도 그러한 가르침이 있다면, 그러한 교훈이 있다면 우리 안에서 끊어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멸하라 라고 말씀하신 이 선지자와 꿈꾸는 자들, 이 거짓 메시지를 전하는 자들이 많은 기적을 행했던 것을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기적을 거짓 선지자들은 많이 지금도 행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기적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거나 우리를 은혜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속이기 위한 미끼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이단치고 병고침 없는 이단이 없습니다. 이단치고 신비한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이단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그 기적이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우리가 결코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기적은, 그 능력은 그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한 사단의 미혹에 불과한 것이지요. 그러니 여러분, 꿈을 쫓지 마시고요. 기적을 쫓지 마시고요. 신비한 계시와 예언을 쫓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러한 현상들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허락하셔서 우리에게 신앙의 유익을 조금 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 내용이 그런 것들을 추구하게 되고 거기에 머무르게 되면 결코 우리의 신앙이 건전하게 바르게 이어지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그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려주는 것도 아니고 그것은 우리에게 바른 신앙을 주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오히려 그러한 신앙들은 우리를 바른 믿음에서 떨어지게 할, 멀어지게 할 확률이 훨씬 더 높고 우리의 믿음이 잘못되게 만드는 일이 훨씬 더 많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거짓 계시를 전하는 선지자와 꿈꾸는 자를 몰아내고 죽이라라고 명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이 거짓 선지자, 꿈꾸는 자, 이 거짓 교사를 우리가 이제 구별할 수 있을 것인가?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들이 전하는 교훈의 두 가지의 특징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특징을 잘 보시면 또 오늘날 우리가 분별해야 하는 거짓 교사들의 특징도 우리가 함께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안에서 죽여야 하고 몰아내야 했던 그 거짓 선지자, 꿈꾸는 자들이 말하였던 그들의 교훈의 첫 번째는 다른 신들을 따르자라는 유혹이었습니다. 2절과 6절, 7절, 또 10절, 13절 말씀해 보시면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가와서 우리가 다른 신들을 따르자, 우리가 다른 신을 섬기자라고 그렇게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 우상에게로 백성들을 이끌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막 기적도 행하고 예언도 합니다. 그런데 그 결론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으로 향한다. 그러면 그거는 우리 안에서 끊어내야 합니다. 근데 오늘날은 매우 교묘하게 나타나지요. 여러분, <clears throat> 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 우상에게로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이것은 여러분 구체적으로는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의심과 부정을 사람들 안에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10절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구원의 하나님이시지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기억해야 하는 하나님, 이스라엘이 섬겨야 하는 하나님은 바로 구원의 하나님입니다. 그들을 애굽에서 건지시고 구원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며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구원이십니다. 자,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이 와서 우리가 다른 신을 섬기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사람들을 유혹할까요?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이 잘못됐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을 바꾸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부정하며 사람들을 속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신이다라고 주장합니다. 심지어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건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거짓 선지자들과 꿈꾸는 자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이유와 다른 원인들이 있다라고 사람들을 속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받으셔야 하는 구원의 감사와 찬송을 가로채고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예배와 경배를 방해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른 곳으로 이끌어 간 것이지요. 하나님이 주신 구원을 의심하게 하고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의 은혜에 다른 것을 계속 더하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심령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게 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예배하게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이러한 공격이 나타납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를 미혹하여서, 우리를 유혹하여서 다른 신을 섬기게 만드는 이런 거짓 선지자들, 거짓 교사들의 공격이 있습니다. 어떻게 나타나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부정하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이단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이렇게 대놓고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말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무언가를 하나 꼭 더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으로 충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피 묻은 십자가 외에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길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만으로 우리의 구원은 충분하며 거기에 무언가를 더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만을 믿고 의지하면 됩니다. 우리가 얻은 구원과 새로운 생명과 영생으로 인하여서 우리 안에 일어난 그 감사와 경배와 찬송과 예배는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올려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전부이시죠. 예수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감사를 올려드려야 합니다. 다른 길이 없고 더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거짓 선지자들, 거짓 교사들은 이것을 자꾸 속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골로새서와 갈라디아서에서 이 거짓 교사들과 막 싸웁니다. 바로 이 거짓 교사들이 이렇게 구원의 도리를 속였습니다. 어떻게 속였을까요? 자, 예수 믿으면 구원 받지. 그런데 예수 믿는 것만으로는 부족해. 예수 믿는 믿음만으로는 우리의 구원을 확장할 수가 없어. 그러니 예수도 믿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해. 이렇게 거짓 교사들이 믿는 자들을 유혹했습니다.
예수님 믿지? 1차 통과. 자, 그러면 구원을 확증하려면 율법을 지켜야 해. <clears throat> 구원을 확증하려면 할례를 받아야 돼. 구원을 확증하려면 11조를 잘해야 돼. 이렇게 예수 믿는 것 외에 또 다른 구원의 조건들을 하나씩 하나씩 걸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이럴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럴 필요 없습니다. 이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러한 거짓 가르침들이 우리를 얼마나 속이고 있는지 모릅니다. 자꾸 예수님을 믿어서 받는 구원을 모자란 것으로 만드는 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얻습니다. 예수님 믿어서 얻는 구원은 여러분 모자란 구원일까요? 결코 모자란 구원이 아닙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얼마나 충분할까요? 평생 착한 일, 거룩한 일, 좋은 일 하나도 안 한 그 나쁜 사람도 죽는 순간에 예수님 믿었으니, 예수님 믿으니 구원을 얻을 정도로 여러분 예수님 믿는 것만으로 충분하고 완전합니다. 거기에 더하여 할 것이 없습니다. 예수 믿는 것 외에 어떤 자격도 얻어야 되고, 예수 믿는 것 외에 어떤 과정도 통과해야 되고, 예수 믿는 것 외에 어떤 것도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더해지고 그런 것들이 조건으로 우리에게 주어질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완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충분합니다. 만약에 예수님 믿는 것 외에 다른 구원의 조건이 우리에게 더해지기 시작한다면 여러분, 우리의 찬양은, 우리의 예배는, 우리의 경배는 어떻게 될까요? 나뉩니다. 쪼개져 버립니다. 어떻게 쪼개질까요? 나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신 1차 시험 통과하게 하신 예수님도 경배하고, 그 다음에 2차 조건도 만족하게 도와준 그 누구에게도 경배하고, 그 누구도 감사하고, 2차 시험 패스한 나도 칭찬하고, 그 경배와 찬송이 사람에게로 나뉘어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충분합니다. 그걸 꼭 기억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거짓 선지자와 꿈꾸는 자들이 이제 사람을 미혹하고 넘어뜨린 두 번째 교훈의 특징이 있는데 바로 5절에 있습니다. 자, 그들이 사람들을 막 가르칩니다. 그들이 가르치는데 그들의 교훈의 특징이 뭐냐면 5절 후반부에 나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어떻게 한다고요? 배반하게 합니다. 배반. 하나님 잊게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아주 중요한 말이 나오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낸다. 여러분, 이게 거짓 선지자들이 가지고 있는 교훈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행하라 라고 명령하신 도, 여러분 이게 무엇을 가리킬까요?
예, 바로 율법을 가리킵니다. 율법이죠. 율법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거짓 선지자들과 이 꿈꾸는 자들은 믿는 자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행하라 라고 명하신 이 도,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뺏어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였으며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도 된다라고 사람들을 미혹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이 율법을 지켜 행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 거짓 선지자들은 율법 외에 다른 삶의 규칙들, 지식들을 사람들에게 알려줬습니다. 아까랑 비슷하죠. 아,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아. 그런데 거기에 뭘 더해야 돼. 이렇게 했던 것처럼, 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지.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외에 이것도 더해야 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들을 계속 더하였습니다. 사실 이는 율법에 무언가를 더하여 가르친 것이 아니라 율법을 부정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이 거짓 선지자들은 우상숭배의 지식을 가르쳤고 가나안 사람들의 풍습을 가르쳤으며 세상의 원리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유혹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타락한 본성이 가지고 있는 어떤 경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거죠. 옳은 일이 있고 재밌는 일이 있습니다. 자, 이게 힘들어지죠. 옳은 일과 그른 일이 있으면 우리가 뭘 선택할까요? 옳은 걸 선택하죠. 그렇죠? 재밌는 일과 재미없는 일이 있으면 뭘 선택할까요? 재밌는 일을 선택하죠. 근데 옳은 일과 재밌는 일이 있으면 우리가 뭘 선택할까요? <laughs> 둘 다요? <laughs> 둘 다 선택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좀 이게 타락한 본성은요, 옳은 것과 재밌는 일이 있으면은 재밌는 일로 우리의 마음이 향합니다. 여러분, 선한 일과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일이 있습니다. 선한 일과 우리에게 유익이 있는 일. 선한 일과 악한 일 있으면 뭘 선택해요? 선한 일 택하죠. 유익한 일과 우리에게 손해가 되는 일 있으면 뭘 선택합니까? 유익한 일 선택하죠. 그런데 선한 일과 유익한 일이 있습니다. 그럼 이 둘 중에 우리가 뭘 선택하게 될까요? 예, 많은 경우에 우리의 타락한 본성은 유익한 일로 갑니다. 여러분, 옳은 것, 선한 것, 거룩한 것이 있을 때에 우리의 마음은, 타락한 본성은 더 재밌고 더 이익이 되고 더 쾌락을 주는 것으로 우리의 마음이 향합니다.
여러분, 가나안 사람들이 믿었던 종교, 가나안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철학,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세상의 지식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셨던 이 율법보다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더 쾌락을 안겨주는 것이었습니다. 훨씬 더 재밌었습니다. 바알 섬기면 비가 잘 내려서 농사 잘 짓는다. 여러분, 얼마나 유익을 주는 겁니까? 여러분, 이 고대 근동의 이방 종교들, 바알 종교들의 제사, 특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에 그 금신상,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어떻게 그들이 예배드렸죠? 어떻게 제사했죠? 그 앞에서 뛰어놀았습니다. 춤추며 뛰어놀았어요. 가만히 앉아서 말씀 듣는 게 아니라 막 춤추며 뛰놀고 먹고 마시고 즐겼습니다. 어느 게 더 재밌죠? 어느 게 더 재밌으세요? <laughs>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게 훨씬 더 재밌잖아요. 굉장히 음란했습니다. 굉장히 음란했습니다. 쾌락을 최우선의 가치로 두었습니다. 거룩한 거, 옳은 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보다 재밌는 거, 유익한 거, 쾌락을 안겨주는 것으로 그들의 마음이 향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은 그들의 마음 안에서 점점 점점 잊혀져 가고 그들의 마음은 그 우상 종교로, 그 거짓으로 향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백성이 행해야 할 바를 부정하게 되며 그 삶이 하나님의 뜻에서 완전히 어긋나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도 같은 공격이 주어집니다. 오늘날 거짓 교사들, 이단들 역시 똑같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어떻게 유혹할까요? 성경의 권위를 부정하고 무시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충분했지요. 근데 거짓 교사들이 어떻게 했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모자란 구원으로 만들어버렸지요. 똑같습니다. 여러분, 성경으로 부족할까요? 아닙니다. 성경으로 충분합니다. 성경으로 충분합니다. 그런데 거짓 교사들은, 거짓 선지자들은 이 성경을 부족하고 모자란 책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성경을 그저 한 권의 책으로 평가절하해버립니다. 성경의 내용들을 사람의 창작물로 여기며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 중에 이 성경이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들 그렇게 믿으십니까? 아멘 안 하시네요. <laughs> 여러분 어떠십니까? 이 성경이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으십니까?
예, 여러분들은 전 세계 기독교인 중에 3%입니다. 3%에 불과하세요. 전 세계 기독교인 중에 3%, 어쩌면 한 1.1%, 1% 정도의 그리스도인들만이 이 성경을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성경을 부정하는 그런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경을 사람이 판단하고 결정하죠. 어떻게 결정할까요? 가장 쉽게 나타나는 게 주관적인 느낌입니다. 내가 어떤 느낌을 받았는가, 내 주관적 판단으로 성경을 결정합니다. 아, 읽다가 감동이 돼요. 그럼 이건 하나님의 말씀. 근데 읽는데 이거는 읽기 싫어요. 아, 이건 하나님의 말씀 아니야. 이렇게 성경을 걷어내버리죠. 혹은 반대로 이성적 판단이나 과학적인 연구 결과를 가지고 성경을 판단합니다. 성경에 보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믿을 게 많을까요? 믿지 못할 게 많을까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은혜 주지 않으시면 믿지 못할 일이 훨씬 많습니다. 막 홍해가 갈라지고 막 해가 뒤로 가고 <laughs> 여러분 이걸 어떻게 믿겠습니까? 과학적으로 불가능하다. 아, 그럼 이거는 지어낸 이야기다. 이거는 진리가 아니다라고 성경에서 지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여론과 인기를 성경 위에 두는 일도 벌어집니다. 요즘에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성경을 이렇게 보고 저렇게 봐서 이렇게 찍고 저렇게 찍고 성경의 표현들을 왜곡하고 성경을 부정하는 일들, 성경의 권위보다 사람의 인기를, 사람의 여론을 그 위에 둔 일들, 여러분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과 삶에 있어서 유일하고 절대적인 규칙이 뭘까요? 우리의 믿음과 삶에 있어서, 그리스도인의 믿음과 삶에 있어서 유일하고 절대적인 규칙, 여러분 그게 뭡니까? 예, 성경입니다. 성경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제가 한 말이 아닙니다. 제가 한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의 가르침을 가장 잘 정리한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와 대소요리 문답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웨스트민스터 이러니까는 막 어렵게 들리고 영국 거 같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는 영국 교회, 서양 교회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에게 주신 은혜의 선물입니다. 성경의 내용을 가장 잘 정리한 게 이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 이제 대요리 문답, 소요리 문답이래요. 언젠가 이제 우리 교회가 대요리 문답을 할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죠? 좋은 교회죠. 그런데 우리 교회 앞에 뭐가 붙어 있죠? 대한예수교 장로회. 우리 교회는 장로교회입니다. 장로교회. 여러분 장로교회와 장로교회 교인이다라는 말은요, 바로 이 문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와 대소요리 문답을 신앙의 기준으로 삼습니다라는 그 고백에 동의하신 겁니다.
여러분, 임직 받으실 때 어떠셨어요? 임직 받으실 때에 전부 다 그 임직서에 보시면은 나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와 대소요리 문답이 우리의 신앙과 삶의 규범이요 믿으며 그것에 따르기로 서약합니다 라고 그렇게 서약합니다. 여러분, 바로 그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와 대요리 문답이 성경에 대하여 가르치는 바가 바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것입니다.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에 있어서 유일하고 절대적인 규범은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 외에 그 어떤 것을 더할 필요가 없습니다. 성경 한 권으로 충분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선지자와 꿈으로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성경을 통하여 이미 우리에게 충분히 계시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다 깨닫지 못할 뿐입니다. 성경 안에 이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여러분, 성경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어떤 또 다른 계시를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또 다른 예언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성경 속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고 성령의 도우심을 기도할 때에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밖에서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결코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2절에서 18절 말씀에 보시면 이 거짓 교사, 꿈꾸는 자, 이단, 속이는 자들의 공격이 얼마나 맹렬한지 모릅니다. 1대1의 관계로, 때로는 가장 가까운 관계인 가족을 통해서, 심지어는 사회 제도와 어떤 공동체적 권위를 통해서 넘어뜨리려고 하고 속이려고 합니다. 전방위적으로 공격이 가해지죠. 심지어 우리 스스로도 넘어갈 때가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넘어질 때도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의적으로 성경을 해석할 때에, 주관적으로 성경을 이해하려고 할 때에 우리가 스스로 걸려 넘어질 때도 우리에게 일어납니다. 여러분, 교회 밖에서는 이단이, 교회 안에서는 자의적인 성경 해석이 우리가 바른 신앙을 가지게 하는 일을 방해하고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때 여러분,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고 더욱더 성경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때에 더욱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충분하다라는 그 믿음으로 돌아가야 하고 오직 성경으로 충분하다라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말씀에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그 대책이 무엇입니까? 18절 말씀에 보십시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기를 애쓰며 그 은혜를 주시는 주님만을 의지하라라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성경으로 충분한 것입니다. 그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시니 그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 외에 무엇이 우리에게 더 필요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여러분 우리를 가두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별로 좋아하지 않는 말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성경에 가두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을 저는 매우 틀린 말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말은 매우 틀린 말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를 가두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이 성경에 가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성경보다 크신 분이시지요. 그러나 우리가 성경 밖에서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면 우리는 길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성경은 우리를 가두고 우리의 생각을 제한하고 우리의 신앙을 이렇게 규격화하기 위하여 우리를 가두어 놓은 틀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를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바르게 인도하는 보호의 울타리이자 길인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더욱더 성경 안으로 들어가야지요. 성경 안에 우리가 거해야 합니다. 이 말씀이 길이고 이 말씀 안에 힘이 있고 이 말씀 안에 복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의 은혜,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은혜를 누리시며 또 그 안에 안전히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